네, 아름다운 찬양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말씀 선포와 함께 이후에 성찬식 함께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말씀은 누가복음 말씀인데요. 이게 은 그 열므나 비유로 또 잘 알려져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은 달란트의 비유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므나의 비유와 이 달란트의 비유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그 청지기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 바라보면서 당신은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입니다. 한번 고백하실까요?
당신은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입니다.
네, 또 함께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입니다. 고백하실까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입니다. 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이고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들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에 지금 함께 좀 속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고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들로 우리가 좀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이렇게 지시면서 십자가를 향해서 가까이 가면 갈수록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그리고 교회가 맡은 그 사명에 대해서 더욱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복음서의 초반부, 중반부까지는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예수님의 그 메시아 되심, 하나님의 아들 되심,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집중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고 여러 기적과 치유와 많은 사역들을 통해서 그것을 보여주셨다면은 예수님의 이제 이 중반부 사역을 넘어가면서 십자가가 가까울수록 제자들과 교회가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지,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그 특권과 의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그 다음에 이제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을 승천하시잖아요. 온 세상을 다스리는 가운데 이 땅에 맡겨주신 이 사명은 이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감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통치하시지만은 사명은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사명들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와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그러한 사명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하고 마태복음 24장, 25장에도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오늘 저희가 읽었던 여기에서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1박 2일로 그 신안 화의도라는 섬으로 의료선교를 다녀왔어요. 여러분 화의도 다녀오신 분 있어요?
네, 없죠. 하의도가 혹시 어떤 섬으로 아실 분 있어요? 네.
김대중 대통령의 고향이에요.
네. <laughs> 김대중 대통령의 고향이죠. 고향이고 배 타고 한 2시간 반에서 한 3시간 정도 걸려요. 그래서 배 타고 한창 이제 배 안에서 이렇게 잠자고 쭉 가면은 2시간 반, 3시간 걸리니까 꽤 먼 섬이죠. 가서 이제 의료선교를 하는데 저녁에 이제 진해 있잖아요. 여기에서 볼 수 없는 완전 왕지네, 뱀처럼 큰 지네가 이렇게 방에서 나타나가지고 우리 자매 한 명을 이렇게 발을 물었어요. 밤에 물었어요. 정말 놀랐어요. 그 이빨 자국이 얼마나 크던지 일반 지네 조그마하잖아요. 그 정도가 아닌 거예요. 우리 지웅 형제 우리 같이 가가지고 봤죠? 깜짝 놀랐어요. 이 정말 그 문 자국이 엄청나요. 네. 다행히 이제 그 스테로이드랑 항생제 이렇게 먹이고 해가지고 더 이렇게 안 붓고 좋아졌는데요. 이렇게 선교할 때 이런 정말 고난들이 있구나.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우리 거기 목회 20년 넘게 책으로 오랫동안 그 지역에서 목회하고 계신 목사님이신데 간증을 이렇게 들었는데요. 정말 그 감동적인 간증을 이렇게 들었어요. 여러 간증들이 있었는데 이 목사님께 그 신안군에서 섬이 많잖아요. 그래서 부모님이 없는 아이들, 소년소녀 가장들을 목사님께 맡긴 거죠. 양육 좀 해달라고. 그래서 부모님이 없는 이 아이들을 맡아가지고 키우는 거예요. 키우는데 이제 마침 그때 그 공중보건의 쌤이 하의도에 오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교회를 이렇게 섬기면서 그 소년 소녀 아이들을 초등학교 때부터 가르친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과외죠. 애들을 그냥 무료로 다 가르쳐주고 3년이 끝나서 갔는데 그 다음 공중보건 선생님이 와가지고 또 3년을 또 가르치고 그 다음에 온 선생님이 또 3년을 가르치고 9년을 내리 이렇게 교회를 섬기면서 그리고 아이들을 이렇게 키운 거예요. 그 부모님이 없는 아이들이 정말 그곳에서 교회의 사랑과 그리고 헌신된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애들이 변화가 되고, 처음에는 애들도 공부도 안 하고 <laughs> 놀려고만 하고 했던 애들이 정말 그 지극정성으로 애들 돌봐주니까 애들이 변화돼가지고 열심히 공부해서요.
애들이 다 잘 됐다고 들었어요. 교육대 가가지고 선생님도 되고 어떤 애는 또 다른 또 중요한 일을 하고 그래서 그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너무너무 이렇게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이게 태풍이 이렇게 왔는데 교회 자체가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1911년에 볼라덴이라는 아주 큰 태풍이 있었거든요. 볼라덴이 왔을 때 온 교회가 합심해서 교회를 건축하면서 지역을 섬기고 그 지역의 여러 교회들이 함께 연합해서 섬기고 또 제가 진료하는데 20명이 사는 섬에 교회가 하나가 있어요. 저희 브니엘교회에서 후원하고 있는 교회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진료하다 보니까 못 갔어요. 20명이 사는 섬에 아이가 딱 한 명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아이가 천재 피아니스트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페이스북 보는데요. 모차르트, 쇼팽, 초등학교 때 이미 절대 음감을 가지고 있어요. 다 쳐버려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진료를 해주면서 왔길래 꿈이 뭐냐 했더니 재즈 피아니스트라고요. 그래서 축복해주면서 반드시 될 거야. <laughs> 제가 봤을 땐 지금 이미 실력이 돼 있어서 아주 훌륭한 그런 크리스찬 재즈 피아니스트가 될 것 같아요. 정말 배 타고 2시간 이렇게 2시간 반 이렇게 가면서 저희가 그곳에 찾아왔던 많은 환자들, 진료도 많이 했었지만 그리고 많은 그동안에 수십 년 동안 일어났던 일들, 그곳에 임하였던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와 정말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교회와 크리스찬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변화와 감동들, 그런 것들을 이렇게 보고 듣고 이렇게 하면서 너무너무 정말 감동이 됐습니다. 네. 물론 우리 진해물림 자매는 아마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 완전히 왕진해인데, 네. 그래서 저희가 또 올 여름에 국내든 해외든지 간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으로 이게 선교를 가면 너무 좋겠다. 1박 2일 이렇게 다녀오면서 이렇게 많은 <laughs> 은혜를 받고 오는데, 하여튼 주변에 어떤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내시면 우리가 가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종이 돼가지고 겸손히 이렇게 우리의 신발을 벗고 섬길 때 그곳에 귀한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는 화창하게 있잖아요. 크게 막 뭐를 이렇게 세우고 뭘 이렇게 짓고 거창한 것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뭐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 하나님 나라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거죠. 우리 브니엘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가운데 내가 있는 모든 곳에서 직장과 학교와 가정과 모든 곳에서 하나님 은혜를 이렇게 흘려보내는군요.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가 가까워질수록 이 하나님 나라를 더 이렇게 많이 전하기 위해서 힘쓰셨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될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탁월한 설교가 하시면서 탁월한 교사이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너희가 하나님 나라가 임했는데 너희들 이렇게 이렇게 행해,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쉽게, 좀 더 알아듣기 쉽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예수님의 이 메시지를 들을 때 2000년 전으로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 성경의 이 메시지, 신약 성경은 2000년 전에 기록이 됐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2000년 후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역사적 배경이나 문화적 상황이나 그런 상황들을 이해를 해야 분명히 이제 제가 핵심적인 메시지는 방금 다 전했어요. 다 전했는데 더 풍성한 메시지가 그거를 알 때 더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중으로 도래를 합니다. 먼저는 예수님이 오심으로, 예수님의 초림이라 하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세워졌어요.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지금? 예, 우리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함께 오늘 주일에 예배드리고 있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 걸 우리는 보고 알고 있죠. 예배드리고 함께 교제하고, 네. 그리고 교회들이 이렇게 세워진 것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보다도 우리 안에 임하잖아요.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고 고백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분명한 사실인 거예요. 우리가 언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목격한 적 있어요? 여러분들이 목격한 목재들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다 믿고 지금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는데 아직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주변을 보세요. 악이 존재하고 슬픔과 눈물과 고난이 주변에 엄청 산재하잖아요. 네, 우리 학교 폭력이라든지 우리 학대받는 우리 아이들 돌보고 하고 계신 우리 간사님들도 여기 계시고, 정말 그 학대받는 아이들 너무너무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말 그 눈물 속에 살아가는 사람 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나라는 이제 임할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면. 그래서 우리가 재림을 소망하며 살아가잖아요. 우리는 다 건강하게 살아가지만 정말 질병과 고통과 눈물 속에서 한탄 가운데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경험하며 살지만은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그 은혜에 완성된 하나님 나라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우리 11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네, 시작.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라. 제가 하나님 나라의 이중 도래에서 말씀을 드렸죠. 초림과 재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 2000년 전에 유대인들은요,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은 메시아가 오시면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완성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으로 다 이해를 했어요. 그러니까 메시아가 오시면 어떻게 한다는 거죠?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정치적으로 그 로마로부터 엄청 식민지를 통해서 엄청 고통 가운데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압제하는 저 로마를 물리치고 메시아가 해방을 시켜주시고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그 영화, 그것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것을 그들이 고대하며 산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 그런 메시아로서, 정치적 메시아로서 고대를 한 거예요. 오해를 한 거죠. 오해를 했어요. 오해를 했어요. 그러니까 오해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 이중 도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 이중 도래 가운데 우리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감당해야 되는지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므나의 비유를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12절 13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네, 시작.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 불러 은화 10므나를 주며 이르되 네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10므나를 종에게 이렇게 맡겨주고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고 했다는 것이죠.
이거는 당시에 역사적으로 보면은요, 그 아켈라오라는 그 헤롯의 그러니까 아들 3명이 있었는데 헤롯이 죽고 나서 아들 3명에게 그 유대 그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이렇게 나눠줬어요. 근데 그것을 반드시 로마 제국으로부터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승인을 받기 위해서 아켈라오가 로마 제국의 수도는 이탈리아 로마에 있잖아요. 그래서 배를 타고 로마로 지중해를 건너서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갈 때 이것을 이제 열문화를 맡겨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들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14절에 보면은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이다 하였더라. 아켈라오가 유대 땅에서 막 못된 짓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 백성들이 싫어했어요. 그래서 로마 제국으로 가서 이제 왕으로서 승인을 받기 위해서 가는데 유대 백성들이 싫어한 것이죠. 그래가지고 떠난 다음에 대표단을 꾸려가지고 따로 보내요. 그래가지고 로마 제국에 이렇게 보내가지고 이 아켈라오를 우리는 거부합니다. 이렇게 보내는 것이죠. 이제 그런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이런 사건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 나라 이중 도래를 말씀을 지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돌아왔을 때 아까 열문화를 이제 맡겨줬잖아요. 근데 이제 충성된 종들은 그것을 잘 감당하고 그것 가운데 이제 5배, 10배의 그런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런데 한 므나를 맡은 사람은 이 주인을 엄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그것을 전혀 이렇게 관리를 하지 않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 보면 하나님의 나라, 네, 그 이스라엘의 그때 당시에 이루어졌던 통치 영역이에요. 남쪽에 빨간색이 아켈라오, 갈릴리 지역이 빌립, 또 보라색, 요단 동쪽이 안디바. 세 사람이 이제 통치를 이렇게 하는데 분봉왕으로서 로마가 전 세계를 통치하다 보니까 직접 이렇게 통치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지역의 그런 대표를 통해서 왕으로 세워가지고 대신 하게 한 것이죠. 네.
또 보이시죠? 구봉왕들의 지역에 대해서 다음 볼까요? 네, 이게 므나인데요. 므나를 맡겼는데 므나라는 건 3개월 월급에 해당돼요. 3개월 월급. 네, 보면은 동전에가 로마 황제의 그 그림 있잖아요. 로마의 동전에는 로마 그런 황제들이 이제 다 이렇게 지폐 다 있었죠. 3개월 월급. 근데 이제 이것을 10명한테 똑같이 맡긴 거예요. 똑같이 맡겼습니다. 여러분 달란트 비유 아시죠? 달란트. 달란트 비유를 보면은 똑같이 줬어요. 다르게 줬잖아요. 어떤 사람은 5달란트, 어떤 사람은 2달란트, 어떤 사람은 1달란트. 네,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은화 10므나를 종 10명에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에게 한 므나씩 다 맡겨준 거예요. 다 맡겨줬는데 나중에 이제 돌아와서 보니까 어떤 사람은 10므나를 맡기고, 아니 이렇게 남기고. 그러니까 여러분 한 므나를 지금 3개월치 월급을 10므나를 맡기는 몇이죠? 30개월. 30개월에 이것을 남긴 거예요. 이윤을 엄청 많이 남긴 거죠. 그렇죠? 네, 엄청 많이. 이거는 굉장히 그러니까 과장법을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만큼 어떻게 했다는 거죠? 이 종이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맡겨진 일을 다 감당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종은 또 5므나를 남기고. 근데 보면은 그렇게 남겼는데 주인이 잘했다, 착한 종이요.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그 다음에 상을 주는데 몇 고을을 준다 그러죠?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는 거예요. 10고을 권세. 그러니까 여러분 한 고을도 아니고 10고을을 다스릴 그런 권세를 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과장법이에요. 뭐냐면은 엄청난 하나님 나라 가운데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는 거죠? 네, 엄청난 은혜로 상을 주신다는 것이죠. 네, 상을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지금 역사적인 이런 그때 당시의 사건을 통해서, 그게 이제 사실 포커스는 아니고 이런 사건을 통해서 진짜 주인은 예수님이시고 예수님께서 진짜 왕이시고 그리고 우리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맡기셨다는 것이죠. 이런 므나와 같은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충성되게 감당할 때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은혜 가운데 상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작은 일에 충성하고 성실하게 감당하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종들이 10므나 5므나를 맡겼던 종들이 어떻게 이렇게 감당했을까요? 그것은 주인에 대한 그런 신뢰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지금 사실 제가 아켈라오를 이야기했지만 그거는 그때 당시 역사 사건이었던 거고, 지금 아켈라오와 이렇게 비교할 수 없는 분, 비교도 안 되죠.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 예수님은 선하신 주님이시잖아요. 그렇죠? 우리 선하신 주님이에요. 우리 여기 보면은 그 한 므나를 수건에 싸가지고 묻어뒀던 그 종은 어떻게 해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켈라오는 사람들이 다 무서워하잖아요. 무서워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너무나 선하신 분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서 이제 곧 십자가를 달리시잖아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리시는 분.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사랑으로 내어주신 분이잖아요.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신뢰하는 가운데, 그 가운데 기쁨으로 충성되이 작은 일을 이렇게 감당하고 나가는 것이죠. 지금 이 10므나, 5므나를 남겼던 이 종들은 그렇게 했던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신뢰하고 또 그 사랑 앞에서 믿음으로 이렇게 나아가면서 자기 맡은 일들을 감당한 것이죠. 그런데 다른 이 종은 그냥 엄한 사람으로 생각해요. 오해를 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우리 예수님을 오해를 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엄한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그냥 일하지 않으면 그냥 징계만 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오해를 하는 거예요. 뭔가 잘못하면 그냥 채찍질하고 그냥 징계하는 분이다. 오해를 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잘못하면 징계를 할 거야. 이렇게 오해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22절에 뭐라고 합니까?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그러니까 악한 종인 것이죠. 예수님을 오해하고 그리고 전혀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선하신 하나님, 선하신 주님이십니다. 네, 아멘.
아멘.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정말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이렇게 달릴 수가 있으실까요? 그 사랑으로 정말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기쁨으로 주님 맡겨주신 이 사명들을 감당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주인을 이렇게 거부했던 자가 있었어요. 주인을 마지막으로 그 거부했던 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내 앞에서 죽이라 했어요. 이건 뭐냐면은 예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정말 이 반역하는 자들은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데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께 대항하고 반역하는 자들, 악한 자들, 불의한 자들, 이런 자들은 반드시 어떻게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네. 그것에 대해서 오늘 므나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가운데 이제 맡겨주신 사명도 어떻게 감당해야 될까요? 어떻게 우리가 청지기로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지, 특별히 이제 오늘 제일 읽었던 이 므나의 비유 앞에 10절 말씀 보면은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네, 오늘 읽었던 이 므나의 비유 앞에 바로 나와요. 삭개오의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은 이 삭개오처럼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러한 이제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서 동역자들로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서 구원케 하는 이런 사역에 우리가 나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가까운 데부터 우리 가족과 친구들과 또 있는 모든 직장과 학교에서, 그리고 바다를 건너서 낙도나 섬, 그리고 먼 비행기를 타고 먼 이방 나라들까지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태복음 25장의 그 말씀을 보면은요, 오늘 이 므나의 비유와 또 25장에서는 달란트의 비유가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 달란트 비유가 마태복음 25장 나오는데요. 그 43페이지 보면은 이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시고 나서 뒤에 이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말씀을 해요.
그래서 주리고 목마르고 나그네 된 자들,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자들을 돌보는 것, 그들을 보살피고 돕고 먹여주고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그렇게 섬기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한 손에는 복음, 그리고 한 손에는 뭐죠?
사랑.
사랑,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전하는 것이죠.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가운데서 복음을 들고 주님의 사랑을 들고 나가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나님 나라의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처음 시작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함께 동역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청지기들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귀한 사명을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서 이 사명도 온전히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함께 교회 공동체로서 사명을 감당하도록 서로 격려하고 또 서로 기도해주고 또 함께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면서 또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까요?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므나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이 사명을 또 온전히 또 감당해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정말 말씀하시고 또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실 때 그냥 우리 각자를 그냥 혼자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도우십니다. 그리고 함께 교회 공동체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